안녕하세요. 야릇한 자야티비입니다. 오늘도 어제 그 자리. 음. 거기 앉아서 또 김밥 먹고 있어요. 음. 맨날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. 배고파서 먹어서 그러나? 걸어와, 걸어와서 그러나? 음. 음. 주말인데 식사들 하셨나요? 음. 날씨 너무 좋아요. 음. 새소리도 들리고, 음, 바람도 좋고 시원하고, 음, 풀내음도 나는 것 같아요. 풀내음. 음. 앉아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음. 주말에 어디들도 못 가시고 힘드시겠다. 음. 이렇게 하니까 뒤에 배경은 잘 안 나온다, 그치? 응. 오솔길. 음. 아무도 없어요. 여기 저 혼자 있어요. 맨날 저 혼자 있어요. 아무도 없어가지고. 음. 음. 지금 맛있게 먹고 내려가야지. 음. 아, 오늘 마스크 사야 돼가지고 주민등록을 안 갖고 와서 다시 가서 샀는데, 하나 오다가 하고 여기 귀에다가 사람 아예 없으니까 오다가 요 귀에다 걸치고 왔는데 빠쳤어. 아, 쓰자마자 속상해 죽겠네요. 그거 살려면 또 일주일 있어야 되잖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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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씨 저, 너무 좋은데 어디 못 가서 속상하겠다 다들. 음. 음. 여기도 한산해요. 사람이 안 보여요. 거의 없어, 거의. 올라오면서 마주치는 사람이 한 몇 명 이렇게 없어. 한두 명? 다들 안 돌아다니니까. 음. 느낌은 동영상 찍는데 실시간 방송 느낌이 나갖고 자꾸 댓글을 쳐다보게 된다? 무의식적으로 댓글 없는데. 아유, 웃겨라. 음. 음.
음, 여기 앉아있으면 너무 좋아. 햇빛도 따뜻하고. 마지막. 음. 김밥도 이렇게 사 먹으면 편한데 난 다 싸 먹었다. 음. 지금 식구들이 많이 없으니까 안 싸 먹는데 우리 애들 소풍 갈 때 김밥 사준 적 없어. 내가 다 싸줬어. 셋 다. 애들이 많이 컸겠지. 그때 우리 딸이 반에서 회장이고 전교 부회장 했을 때였나. 반에 도시락 안 싸온 애들 있으면 하나씩 나눠주라고 김밥을 제가 열 줄을 더 싸서 보낸 적이 있어요. 근데 자기네끼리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먹었나 봐. 근데 이제 우리 딸이 주고 싶은 애가 한개가 있잖아. 열 줄이니까. 이제 그거를 애들이 같이 나눠 먹었나 봐요. 김밥 안 싸온 애들도 있고 싸온 애들도 있는데 그래도 먹어봤나 봐. 그래서 그날 우리 집에 다 왔어. 잘 먹었다고. 그러면서 또 은, 은지라고 있었나? 은비, 은비. 나랑 같은 일 하던 언니 딸인데, 아줌마! 다음에 소풍 갈 땐 제 것도 김밥 싸주세요. <laughs> 김밥 먹으니까 그 생각난다. 음. 우리 애들 초등학교 때. 음. 혹시 몰라서 김밥 안 싸오는 애들이 있으면 같이 먹으라고 제가 김밥을 넉넉하게 싸서 보냈었어요. 이렇게 봐서 밥 안 싸온 것 같으면 같이 먹어라 그러고 애들이 잘 먹었다고 인사하러 오고 그랬었는데 그게 벌써 십 년도 넘은 얘기예요. 음. <laughs> 추억! 나한테도 추억! 우리 딸 생각하고 김밥, 소풍 하면 떠오르는 그런 추억. 음. 저는 초등학교 때 소풍을 가면 음, 뭐라 그래야 될까? 소풍을 가면 도시락을 싸줄 사람이 없으니까 초등학교 우리 올케 언니가 육 학년 때 음, 그 무렵에 와가지고 김밥을 싸줄 사람이 없어서 우리 고모가 그, 근처에 사셨어요. 고모네 애들하고 같이 학교를 다녀가지고 운동회 때 소풍 때 고모가 따라갔잖아. 옛날에는 소풍을 학교 근처로 걸어가니까. 그러면 고모가 김밥을 싸가지고 제 것까지 싸갖고 와서 그렇게 먹었고, 음, 운동회 때도 그랬고. 근데 한 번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그때 소풍을 가야 되는데 오빠가, 큰오빠가 소풍 갈 때 옷을 사준다 그랬어. 오빠가 옷, 옷 한 벌 사줄게 그랬는데 오빠가 그날 밤에 집에 안 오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속상해갖고 밤새 울었다. 오빠가 약속을 안 지킨 거잖아 나한테. 밤새 울고 있었는데 오빠가 아침에 옷 산 걸 들고 오셨어. 일이 너무 바빠갖고 못 오셨다고. 음, 큰오빠가 어. 자야한테는 또 그런 추억이 있어요. 오빠가 새 옷 입고 가고 싶은데 안 오는 거야 집에를. 근데 일이 바빠갖고 그때 우리 집에 전화가 없었거든. 그래서 아침에 오빠가 <laughs> 학교 가기 전에 와서 옷을 주고 다시 일을 가셨어. 음, 그때도 고모가 음, 도시락 싸갖고 오셔가지고 먹었는데 우리 오빠한테 잘해야 되는데 내가. <laughs> 우리 오빠도 나 생각하면 울고 몸이 아프니까 음, 더 잘해주지 못한다고. 오빠는 부모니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. 어, 동생 더 잘해주고 싶은데 음, 일을 못 하시니까. 결혼해서도 좀 결혼해서도 생활비도 주고 어쩔 때는 막 일 많이 할 때는 생활비도 막 오빠가 그때 당시 막 십몇 년 전에도 오십만 원씩 애들하고 맛있는 거 사 먹고 그러라고 주고 그랬었거든. 근데 내가 오빠는 음, 결혼했어도 오빠가 돈 많이 벌어서 막내 용돈도 주고 싶고 막 그런다 그래 그때 그랬었는데 우리 오빠가 사십 대 초반부터 아프셨거든.
음. 우리 애들 초등학교 어릴 때였으니까. 음, 사십 대 초반은 아니었나? 사십 대 초반쯤? 우리 딸이 삼 학년, 사 학년 때였으니까. 그럼 열한 살, 지금은 스물여섯, 한 십오, 육 년 된 것 같다, 그쵸? 우리 오빠의 건강도 빌고, 음, 여러분, 어, 자기가 갱년기라 이렇게 자꾸 눈물이 나요. 오빠 생각하면 눈물 나. 잘 있다가도, 응. 음. 아이, 끊어야겠다, 이제 그만. 응. 저 이제 밥도 다 먹었고, 또 씩씩하게 내려갈게요. 오늘도 장사해야지. 응. 응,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야릇한 자야티비, 어, 이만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허허. 음.